자, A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A의 약수는 여덟 개이다. 자, 옳지 않은 거 찾습니다. 그러면 약수의 개수는 여기 있는 지수에다가 전부 다 일을 더해서 사, 일에다가 일을 더하면 이, 그래서 여덟 개 맞죠? 이 번 A의 소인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다. 아니죠. 소인수는 요거죠. 여기 밑에 있는 밑을 얘기해 줍니다. 그래서 여기 세제곱 빼고 이와 칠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번이 아닙니다. 삼 번 A에다가 십사를 곱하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. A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, 거기에다가 십사니까 이 곱하기 칠이죠. 그러면 이의 네 제곱과 칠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어떤 수의 제곱이 됩니까? 이의 제곱과 칠의 제곱이 되죠. 사, 칠에 이십팔의 제곱이 됐군요. 그 어떤 수는 이십팔이 되고 제곱이 된다. 얘도 맞습니다. 사 번 A의 소인수의 개수는 두 개다. 그렇죠. 소인수의 개수는 이와 칠, 이와 칠 요렇게 두 개가 맞죠. 십사는 이의 약수이다. 그쵸? 이의 세제곱과 칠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수 중에 이 곱하기 칠, 십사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 번도 맞습니다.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되겠죠.